할렐루야. 네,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. 저도 예전에 중등부 교사를 좀 했었어요. 엄청 말썽꾸러기들. 그래서 제가 너무 많은 사랑을 애들한테 부어줬어요. 그래서 대형교회에서 내 교사도 했었고요. 저는 어렸을 때 소망이 주일학교 교사가 꿈이었어요. 학교에 어린 시절 교회 자랄 때 우리 선생님들이 나에게 사랑을 많이 해주셔서 저는 커서 내 교회 교사가 되겠습니다. 그게 주님 꿈이 지금 여기에서 이 자리에서 <laughs> 하나님이 이렇게 세워주셨어요. 빛나는 새별교회 우리 김영환 목사님, 우리 권기수 목사님이 꿈이 우리 청년들을 깨우자. 이 세대를 깨우는 우리 청년들, 우리가 다음 세대, 우리가 가면 우리가 이제 앞으로 천국 나라가 이 땅에 펼쳐져야 되는데 우리가 가면 어떻게 해요? 영상을 통해서라도 우리가 남겨놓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첫 예배인데 이렇게 준비도 다 해주시고 밤새워 우리 강원도에서 오신 분, 광주에서 우리 강사님, 교수님, 총장님 오셔가지고 한 해가 가깝기 전에 너의 창조자를 기억하라! 이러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. 와, 여기 예수가 답입니다. 너무너무 저기 입구로부터 네, 우리 밤새도록 하신 김주환 목사님, 저 총장님, 우리 <laughs> 너무 저는요, 오늘 죽어도 <laughs> 제가 되게 족합니다. 네, 우리 빛나는 새별교회 우리 청년들 지금 전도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. 우리 눈물로 기도하는 여기 담임 목사님과 우리 멘토링 복음방송 우리 청년들 위해서 다시금 업그레이드 시켜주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, 여기에 참석하신 여러분 모든 교회와 가정과 모두가 내 목회길이 시온의 활짝 열리길 믿습니다. 저는 기도하겠습니다. 저는 50일 기도로 준비했습니다. 그래서 총장님, 혜성교회 담임 목사님, 당회장님께서 이렇게 누추한 데 오시리라고는 꿈에도 상상 못했는데 주님께서 보내주셨어요. 여러분도 다 귀하시지만 뜨겁게 박수! 혜성교회 담임 목사님 감사하고요. 윤재봉 목사님, 우순초 목사님, 우리 농인교회 목사님 모두 모두 특성 사회 맡으신 분, 아, 주님께서 아름다운 하모니를 이루어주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이 영상이 이 시대를 깨울 줄 믿습니다. 저는 약하지만 우리 영상에, 저는 영상 올리는데 너무너무너무 좋아요. 보람 있어요. 와, 전도하는 장면을 찍어서 하루아침에 200명이 봤다는데 깜 놀라웠어요. 놀라워요. 놀라워. 영상이요. 10,000명, 몇만 명. 여러분 기대하세요. 우리 영상으로 복음을 물들여야 돼요. 아멘. 네, 약할 때 강함 주신 하나님. 이제 국수가 맛있게 준비하고 있습니다. 국수를 드시고 2부도 기대해 주세요. 간증과 찬양과 레크레이션 기대하시고 바쁘시더라도 오늘은 가시면 아니 되옵니다. 감사드립니다.